훈이, 훈이, 훈이.
어?
응? 훈이 심판인 줄 알았나 봐.
그냥 나오지 말라고 그래.
그러니까 심판인 줄 알았는 거지.
영자 MVP 타더니 좋아졌네. 자신감이 붙었어.
어, 진짜?
모든 플레이에.
아, MVP를 탔었어?
MVP 올라온 거 아니야? 그 대회?
아, 진짜? 못 봤어.
Most best player인가?
아, 진짜?
몰라, 몰라, 모르겠어.
아.
아야야!
Nice, nice, nice.
노파울, 노파울.
Good D, good D. Good D, good D.
MVP! 아,
한 번 더.
MVP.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정대만이 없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는 강백호가 있기 때문이죠.
아, 그렇지.
일로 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저요? 저 최근에 자주 나왔어요. 형이 안 나왔죠. 왜 안 나오시는 거예요?
잘 나왔지?
안, 에?
근데 잘 나왔는데.
언제 나왔어요?
뭐 하는 거야, 이게? 못 봤어? 관심이 없네.
아, 파울, 파울.
누구?
어? 야야. 파울 그렇지.
Nice.
어제 술 먹었어? 같이?
저
별로 안 먹었어.
일 있어.
결혼식 안 가? 결혼식.
결혼 안 해요. 결혼식 안 해요. 그냥 같이
아니, 이제 한다며.
식 안 해요.
아, 안 하고?
네.
오. 멋진 친구네. 동거 안 하고? 혼인신고도 안 하구나.
혼인신고 했다는데요?
했어?
네.
어. 여자친구 같이 왔어?
안 온 것 같아요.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주말까지 주말에도 일한다고.
축일이 없으니까 안 온다.
저요?
충격이 있어요, 저기.
당연히 있잖아요, 당연히.
강인? 강인이가 여자가 좋아할 상인가?
그쵸. 좋아하지. 강인이.
뻐꾸기가 좋은가?
그리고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
아유, 잘생겼으니까 잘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잘생겼으니까 비율이 좋으니까 강인이가 그러니까 사진 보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도 사진 찍어서 보여주면 다 강인이 찍잖아. 들어갔다.
아우, 야, 올라가지.
저 좁은 데 패스를. <laughs>
파울 다 틀었는데.
어이구야.
5초. 오우, 야. 무서웠는데 안 좁혀져요.
나는 뭐 삼승할 거로 생각하고 왔는데?
저도 3패할 거 생각하고 왔어요.
진짜?
<laughs>
아, 상품권이 좀 멀었네. 한 번 더 와야겠어. 아.
한 번 가지고 되겠어요?
오, MVP. 파울.
형, 그 파울 다 불러, 여기도.
어우.
없어. 해야 돼.
오.
불어, 파울 불어줘.
콜 이상한데? KBS 같아.
하드콜?
어, 어.
김승기 사퇴한 거 보셨어요? 아니.
원래 안 좋았어?
네? 아, 그 폭행 있잖아요.
원래 안 좋았나? 아니, 아는데.
네.
근데 그동안 했던 게 있어가지고 다들 막 그 써줬을 거 아니야.
뭐라고?
걔 이종현한테도 엄청 뭐라고 했었잖아.
네. 원래 좀 유명했잖아요.
그런 게 이제 그게 된 거지.
암암리에 유명했잖아요.
어. 이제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김승기만 안 변한 거지.
아, 그, 지금 막 저기, 그래도 저기 작전 타임 때는 많이 바뀌었잖아.
그렇지.
옛날엔 어땠을 거야, 진짜.
옛날에 훨씬 심했지.
카메라 없었으면은 그냥.
지금은 카메라가 있으니까 그나마 눈치 보는 거지.
네. 카메라 없었으면 쌍욕 날라가.
쓰리, 쓰리!
막 김주성도 말 많잖아.
네.
아니, 김주성은 그렇게 알바노 욕하면서 알바노 계속 쓰더라.
어쩔 수 없지.
<laughs> 그러니까.
어휴.
지난 시즌 MVP인데
아, 이 새끼 말 존나 많네 막 이러잖아.
진짜 그 웃긴 게 걔한테도 뭐라고 하고 등치 큰 용병한테도 뭐라고 하면은 상관없는데 걔한테 말도 못하고.
<laughs> 카메라 있는데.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강약약강이야 진짜.
음.
아니 강강약약.
강약 약강이지.
강약약강. <laughs>
강약 약강이 맞지.
그래도 잠잠하게 좀 묻힐 줄 알았는데 자진 사퇴하네 그래도.
김민욱이
뭔가 그냥 넘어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나가가지고 소송 변호사까지 선임했잖아.
음.
근데 김민웅 이제 선수로 못 뛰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지도자로서 약간 안 좋게 보이긴 하겠지.
에이. 근데 걔
그런 것들도.
에?
나이가
여기도 파울 많이 부르는데?
35인데 뭐 이제 끝났지.
음,
3년 계약했다고 하더만.
맞아요.
음.
어.
근데 그 김승기가 불러서 온 건데 김민웅.
아, 또 잘생겼다. 정성이 지금 이런 게
그것도 있겠지만 어차피 불러서 간 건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좀
정성이도 어떻게 되는 거냐?
그게 어렵지 않을까 근데 쉽긴 했는데 그 돌파가 프로에서 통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뭔가.
그치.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네.
프로에서 뛰던 애들도 동아리 농구 와가지고 저기 해결은 못 해줬잖아.
네.
근데 정성준 되니까
네.
2점, 2점, 2점.
2점이야?
모르겠어요. 뛰는 거
모르겠다. 근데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그러니까 동호회 신화.
좋겠네. 2점이나 3점이나. <laughs> 파이팅!
그래도 이제 문화가 바뀌어서 좀 나이 든 사람 나갔으면 좋겠어. 옛날 같은 스타일.
아니 외국인 감독 좀 썼으면 좋겠는데.
그치.
맨날 그 성대도 뽑는, 아니 그 손호도 뽑는 거 보면 성균관대만 막 하고 이러잖아요.
난 형섭이 이렇게 멋있더라. 작전 타임하고.
김효
김효범.
표범이. 지금 양복 입은 것보다 그 전에 뭐 좀 깔끔하게 체육복 같은 거 입었을 때 더 멋있었던 것 같아.
추리닝
어.
네, 삼성은 잘해야지.
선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선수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무리
근데 너무 또 해이해진 선수들도 있잖아요. 계속 하위권이니까.
아무리 지도자가 좋아도 선수가 안 좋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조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거기도.
아이고.
해야 돼?